안녕하세요 여러분, 준호베어예요. 오늘은 슈팅 랜덤 뽑기 세트를 만들어 봤어요. 이 은박지 공을 슈팅건 한쪽에 끼운 뒤 이렇게 입으로 불어서 발사시킬 수 있답니다. 이 총으로 과녁을 맞춰 뽑기를 하는 재밌는 장난감이에요. 그럼 돌아가면서 슈팅건을 쏴볼까요? 쏘기 전에 총알을 장전해 줄게요. 첫 번째 친구는 몰랑이가 뽑혔네요. 두 번째 친구 차례예요. 두 번째 친구는 케이크 세트가 나왔어요. 4번에는 무려 5만원이 있었어요. 이번에는 진주 반지가 있었답니다. 이런 식으로 친구와 함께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어요. 그리고 오늘 만들기는 양이 좀 많은데 너무 많다고 느끼는 친구들을 위해 이렇게 미니 버전도 준비했답니다. 작아도 충분히 귀엽고 재밌게 놀 수 있으니 꼭 함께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. 그럼 오늘의 만들기 바로 출발해 볼까요? 오늘의 준비물이에요. 제목에 있는 링크를 통해 도안을 다운받아 주세요. 먼저 랜덤 박스부터 만들어 줄 거예요. 두꺼운 종이와 도안을 준비해 주세요. 그 다음 두꺼운 종이에 풀칠을 한 뒤 도안을 붙여줄게요. 다 붙였으면 전부 오려줄게요. 박스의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. 그 다음 테이프로 화면처럼 모서리를 붙여줄게요. 안쪽까지 꺾어 붙여주면 더 튼튼해져요.
이렇게 박스는 완성됐고 이제 이쑤시개를 준비해주세요. 과녁 앞면을 뒤집어 그 위에 놔줄게요. 그 다음 테이프를 화면처럼 붙여주세요. 중간 리본 부분에도 붙여줄게요. 그 다음 머리 부분에만 목공풀을 발라 뒷면과 합쳐줄게요. 막대 부분엔 테이프를 감아 붙여줄게요. 숫자에도 목공풀을 발라 붙여주세요. 이제 곰젤리와 합쳐줄 거예요. 과녁을 곰젤리 뒷면 위에 올려주세요. 테이프로 과녁을 고정시켜 줄게요. 튼튼하게 두 번 고정시켜줬어요. 이제 박스와 합쳐줄 거예요. 박스 앞면 중앙에 목공풀을 발라 곰젤리 과녁을 붙여주세요. 이렇게 과녁 하나가 완성됐고 이런 식으로 다른 과녁들도 전부 완성시켜주세요. 이제 뽑기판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왼쪽은 3개짜리, 오른쪽은 5개짜리 뽑기판이랍니다. 저는 5개짜리 뽑기판으로 보여드릴게요. 뽑기판을 전부 오려주세요. 그 다음 화면처럼 이어주는 네모 부분에 풀칠을 한 뒤 서로 이어 붙여줄게요. 이제 이 정도 두께의 상자를 준비해 준 뒤 뽑기판 뒷면에 풀칠을 해주세요.
상자 위에 붙여줄게요. 다 붙였으면 오려주세요. 이제 랜덤 박스를 하나씩 붙여줄 거예요. 먼저 박스 뒷면에 테이프를 붙인 뒤 판 위에 표시된 네모에 맞춰 붙여주세요. 안쪽에도 테이프로 고정시켜주세요. 이렇게 열렸다 닫혔다 하면 성공이에요. 한 번 더 해볼까요? 뒷면에 테이프를 붙여 판 위에 붙여주세요. 안쪽에도 테이프를 꼭 붙여주세요. 이런 식으로 모든 과녁들을 다 붙여줬답니다. 이렇게 미니 버전도 작은 판 위에 다 붙여줬어요. 이제 슈팅건을 만들어 볼게요. 두꺼운 종이와 도안을 준비해 주세요. 두꺼운 종이에 풀칠을 한 뒤 도안을 붙여줄게요. 그 다음 입이 닿는 부분을 테이프로 코팅해주세요. 이렇게 코팅이 다 됐으면 오려주세요. 둥근 물건을 이용해 화면처럼 말아주세요. 그 다음 하얀 부분을 겹쳐줄 거예요. 한쪽 끝을 테이프로 고정시켜주세요. 반대쪽 끝도 똑같이 고정시켜주세요. 이제 중앙 부분에도 테이프를 붙여줄게요. 이렇게 슈팅건 하나가 완성됐어요. 이렇게 두 개 만들어주세요.
이제 이 정도 크기의 은박지를 구겨 슈팅볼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이렇게 구멍에 딱 맞는 크기로 만들어 주세요. 이제 한쪽을 입에 물고 쏘면 잘 날아간답니다. 짠! 이렇게 슈팅 랜덤 뽑기 세트가 완성됐어요. 그럼 한번 쏴볼까요? 잘 날아가네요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만들기로 다시 찾아올게요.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